오늘의 사연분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로버트의 아내인 미국인 리즈라고 해요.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 나오는 게 처음인데 잘 부탁드립니다. 사실 이 사연은 제 남편이 신청했는데 남편이 몸이 안 좋아 제가 대신해서 나오게 되었어요. 저희 딸에 관한 사연인데요. 조금 나 부끄러운 사연이라 걱정되지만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라서 어떻게든 나왔습니다. 저희 딸은 어렸을 때부터 참 소심하고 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딸을 아주 애지중지하며 저도 물론 금이야 옥이야 하면서 딸을 소중히 생각했지만 남편은 그 정도가 더욱 심했죠. 딸이 자전거를 타다 넘어지곤 하면 절대로 죽어도 자전거를 타지 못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학교에 갔다 왔다가 딸이 무릎이든 팔이든 어딘가가 좀 쓸려서 왔다 하면 그 다음 날에는 학교를 찾아가서 누가 그랬냐며 아주 학교를 뒤집어 놓는 딸 귀신이었는데요. 그래서 저희 딸은 어른이 되어서도 제대로 사회생활을 하지 못하는 공주님이 되어버렸답니다. 물론 제 잘못도 있어요. 있는데 남편이 워낙 딸을 키우는 철학이 뚜렷해요. 뉴스에 나오는 온갖 안 좋은 뉴스들을 보면서 우리 딸이 저런 일을 당했다고 생각해봐 라고 말하면은 저도 딱히 뭐라 할 말을 찾지 못했었죠. 아무튼 그렇게 딸을 키워서 보냈는데 남편은 정신을 못 차리고 스토커짓을 하더군요. 수업을 같이 듣는다거나 친구들과 함께 어딜 가면 그곳에 나타난다거나 이에 화가 머리끝까지 난 딸이 그 이야기를 저한테 해줬을 때 저는 남편에게 참아왔던 화를 팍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대체 언제까지 딸아이가 참아줘야 되냐고 그 꼴을 지켜보는 사람 생각도 좀 해주라고 해줬죠. 남편은 입을 꽁 다물고 듣더니 화난 얼굴로 그냥 침실에 들어가 버리더군요. 내 참 어이가 없어서 딸아이는 그날부터 저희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아버지는 딸이 사라졌다며 온 동네를 찾아다니면서 경찰에 실종신고까지 했죠. 물론 딸아이와 저는 연락이 되니깐 경찰도 실종신고를 받아들이지 않았지요. 그렇게 서서히 따라 자립심을 키워나가나 싶었던 어느 날 저희 딸은 급작스럽게 한국 유학을 선택했습니다. 너무 뜬금없는 일이라 선택을 군말 없이 받아들이긴 했지만 전 승낙 전에 물어보았죠. 왜 한국이냐? 그랬더니 뭐 이미 결정한 일이라면서 자기는 반대하든 말든 한국에 가겠다 했습니다. 이걸 남편이 알았다간 남편이 따라가서 한국의 모 대학을 뒤엎을까 두려웠죠. 그래서 그냥 몸 건강히 잘 다녀오라고 전해요. 딸은 한국 유학 중에 갑자기 저희한테 청첩장을 보내왔습니다. 결혼을 한다면서 결혼식에 꼭 와달라고 했죠. 저는 이걸 받고서 너무 고민이 되었습니다. 남편한테 이걸 보여줘야 하나 말아야 하나? 그래도 남편이 이건 알아야겠다 싶어서 함께 청첩장을 가지고 한국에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저도 솔직히 결혼이란 가족 전체의 경사라고 생각하는데 딸이 이런 큰일을 상의 없이 결정했다는 게 너무 화가 났어요. 결혼식 예정일은 5월이었지만 저희는 4월에 미리 가서 그 괘씸한 낯짝을 보러 가기로 했죠. 남편은 비행기 안에서도 계속 씩씩대더군요. 우리 딸을 감히, 우리 딸을 감히 이러면서요. 아무튼 그렇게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택시를 불러서 바로 청첩장에 적힌 집 주소로 향했습니다. 여기로 찾아오라는 듯이 살고 있는 주소를 적었다니까요. 이러면 안 가볼 수 없지 않습니까? 저도 예쁜 저희 딸이 선택한 남자가 대체 누굴지 너무너무 궁금했으니까요. 하여간 그 둘이 살고 있는 집 현관문에 도착해 벨을 누르니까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그리고 안에서 딸아이의 목소리가 들리더니 현관문이 천천히 열렸죠. 그런데 제 생각과 다른 사람이 나오더군요. 바로 딸의 남편이 대신 문을 열어준 것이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저와 남편, 그리고 딸과 딸의 남편 사이에 잠깐 정적이 흘렀죠. 이 불편한 정적을 깬 것은 딸아이의 한국인 남편이었습니다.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저희는 얼떨떨한 채로 딸의 신혼집에 들어갔고 한국인 예비 사위와의 어색한 대화가 시작되었죠. 먼저 이야기를 꺼낸 것은 저희 남편이었습니다. 너희 둘 언제부터 어떻게 만났는지 한번 이야기해봐. 그러자 딸과 예비 사위가 마치 연습한 듯이 줄줄이 어떻게 만났는지 말을 해주더군요. 일단 딸이 한국에 온 이후부터가 사위 때문이었습니다. 둘은 스마트폰으로 하는 랜덤 채팅으로 처음 만났죠. 둘이 동갑이기도 하고 서로 이야기를 나눠보니 좋아하는 대화 주제나 여러 가지가 잘 맞더라는 겁니다. 대학생이 된 이후 딸이 자립심을 가지자고 마음먹은 것도 사위의 조언 덕분이라 했어요. 딸이 갑자기 한국 유학을 결정한 것도 결국 사위와 함께 지내기 위해서였죠. 여러모로 저희 딸의 독립심을 자극한 흑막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연을 듣는 동안에 저는 남편의 눈치를 보느라 힘들었어요. 남편이 용케도 주먹 나가는 걸 참는구나 싶었죠. 다만 저는 사위의 첫인상이 그리 나쁘지 않았습니다. 몸도 엄청 좋고 딸아이도 의지할 수 있을 그런 남자 같았어요. 아마 남편도 꽤 마음에 들었을 겁니다. 제 남편이 군인 출신인 거 말씀드렸었나요? 군인 출신인지라 딸이 듬직하고 남자다운 스타일의 남자를 만났으면 좋겠다고 했었거든요. 딱 한국인 사위가 그런 스타일의 남자였습니다. 더 좋았던 것은 남편처럼 사위도 군인 출신이라는 것이었죠. 해병대 수색대 출신인데 지금은 사설 경호업체 대표를 하고 있었어요. 남편도 미 해병대 출신이라 같은 해병으로서 대화 주제가 통하는 지점이 꽤 많았습니다. 자기 소속에 대한 강한 자부심이라던가 훈련 강도가 어땠다던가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전 딸도 참 제 아빠 같은 사람을 만났구나 싶었죠.
다 들어보니 회사 대표인데다가 군인 출신이고 딸에 대한 사랑의 마음도 깊다는 있는 것이 느껴지더군요. 그리고 동시에 남편도 딸을 못 보고 지낸 세월이 길어지다 보니 자연스럽게 딸에 대한 집착이 약해진 게 느껴졌습니다. 남편은 시원섭섭한 표정으로 둘의 결혼을 축복해줬죠. 저도 참 우리 딸이 이렇게나 좋은 남편을 만나 독립할 때가 되었구나 생각하니 시원섭섭하더라고요. 그래도 할 말은 해야겠다 싶었습니다. 딸이 저희와 어떤 상의도 없이 멋대로 큰 결정을 내린 건 사실이니까요. 물론 성인이니 자신의 선택에 그의 책임도 같이 져야 하겠지만 그래도 너무 이른 나이에 결혼을 하는 것이 아닐까 했죠. 말 안 해준 것이 많이 서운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속상한 마음을 전달하니 딸도 미안하다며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더군요. 그러자 사위는 오히려 자기가 부추긴 면이 있다면서 혼내시거든 자기를 혼내주시면 달게 받겠다 했습니다. 둘의 모습을 보니 아주 오래전 저희 남편과 제가 결혼할 때가 생각났죠. 제가 곤란한 일에 처했을 때에 항상 나타나 저를 감싸주고 저도 그를 위해 마음의 쉼터가 되어주던 아름다운 추억이 떠올랐지요. 남편도 그 모습을 보며 웃음을 지었으니 아마 저와 같은 추억을 떠올렸을 것 같습니다. 사위를 만난 지 며칠 안 돼서 상견례도 했는데요. 그런 듬직한 청년을 홀로 키워낸 어머니에게 존경스러운 마음이 들었죠. 리진님과 로버트님의 사연 어떠셨나요? 따님과 사위는 현재 정식으로 인생의 동반자가 되는 혼인을 맺고 함께 맞벌이를 하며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 왈칵 제작팀은 따님분과 한국인 사위분의 영원한 사랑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사연 채널 왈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